이재명 새 정부를 향해 정신 바짝 차려야 한다며 경각심을 강조한 유시민 작가.
그럼 안 돼요. 그러면 망해요. 그거 역사와 대화 제일 많이 하고 제일 멀리 보고 했던 분이 노무현 대통령이에요. 제가, 제가 겪은 바로는. 노무현 대통령이 지지율이 형편없었고요. 집권 내내 엄청 욕자시다가 후임자 구박받아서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그런 대통령을 다시 보고 싶지 않아요. 개인적인 소망인데 현직에 계실 때 국민에게 사랑받고 이해받고 지지받고 의기양양하게 퇴직하고 퇴직하고 나서 행복한 노후를 보내는 그런 대통령을 저는 보고 싶어요.
제가 청와대 팔 년 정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경험치에 입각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개인의 힘보다는 조직의 힘을 발휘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지금 이재명 정부가 잘하고 계신데, 대통령도 잘하고 계신데 개인의 힘은 한계가 너무 뚜렷하거든요. 저는 일종의 총량의 법칙을 믿어요. 개인은 그 총량이 딱 정해져 있는데 조직은 그걸 넘어설 수가 있거든요. 국정 운영은 개인기로 버텨나갈 수 있는 게 길어야 이, 삼 년이에요. 근데 조직은 오 년을 채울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재명 새 정부가 조직의 힘이 가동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그 조직의 힘은 어디에서 나오냐? 다양성에서 나온다고 생각해요. 얼마나 그 조직의 다양성을 포괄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탄탄해질 수 있거든요. 하나의 일관된 원칙을 가지고 공감대를 가지고 끌고 가야 되는데, 그러나 그 조직은 다양해야 된다. 다양성이 확보돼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저희끼리는 얘기합니다. 이대로 일하면 절대 망할 일이 없다. 잘을 잘 될 것 같다. 하여튼 너무 저희 칭찬해서 죄송합니다. 제가 들어간 지 지금 두 달이 안 됐기 때문에 아직까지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큽니다. 그리고 개인의 힘보다는 조직의 힘을 믿자라고 말씀하셨던 거 어, 동의합니다. 좀 더 조직화, 또 그 조직의 힘에 감사하게도 다양성 확보 말씀해 주셨는데 그 다양성 확보에 또 허은아가 하나의 또 상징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 정부 내에서 저는 그냥 어떤 뭐 뒤에 서 있는 그림이 아니라 진짜로 열심히 다양성 있게 다양한 발언을 하면서 함께 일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으니 저는 열심히 그냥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박수 한번 쳐주시죠. 네.
한마디만 붙이고 가도 될까요? 이게 지금 비극적인 건데 대통령실은요, 재래식 언론사에 속해 있는 재래식 기자들하고만 소통합니다. 일반 시민들과 그러니까 국가 권력을 실제로 행사하고 있는 그 집단이 처해 있는 미디어 환경이 너무 많이 달라요. 저는 그래서 이번에 그 뭐 어떤 그 국회의원하고 비서관이 뭐 문자 받은 것 때문에 인사청탁 난리가 났잖아요. 이제 그게 문제가 뭐냐 하면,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모든 통화, 우리가 주고받는 모든 메시지, 이것이 전부 도청되고 있다고 생각해야 돼요. 조선일보나 이런 재래식 언론 기자들에게 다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있는 모든 말, 내가 하고 있는 모든 행동, 내가 주고받은 모든 메시지가 내일 아침에 어떤 이유 때문에 갑자기 만천하에 공개된다 하더라도 나는 아무 문제가 없어. 나는 당당해. 법적으로 문제없고 도덕적으로 떳떳해. 이렇게 확신할 수 있는 범위에서 하라는 거예요. 예, 그 점을 저는 진짜 공개적으로 예, 경고를 드리고 싶어요.